아직도 그냥 사시나요? 할인 정보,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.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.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. 5위입니다. 갤럭시 Z 플립5는 사용감이 적고 상태가 우수해 만족스럽습니다. 배터리 성능도 괜찮고 깔끔한 디자인이 인상적입니다. 선물로도 훌륭한 선택입니다. 4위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 Z 플립5는 512GB 용량으로 훌륭한 성능과 디자인을 제공합니다. 중고폰 애용자들도 만족할 만큼 상태가 좋고 가격 대비 합리적인 선택입니다. 좋은 제품을 추천합니다. 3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플립5 중고폰은 품질이 뛰어나며 빠른 배송과 만족스러운 서비스 제공으로 사용자에게 좋은 경험을 선사합니다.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확인하세요. 2위입니다. 삼성 갤럭시 Z 플립5 중고폰 A급 상태가 매우 좋으며 512GB 용량이 이 가격에 매력적입니다. 외관도 깨끗하고 만족스럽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확인해보세요. 1위입니다. 갤럭시 Z 플립5는 상태가 우수하고 사용감이 적으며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습니다. 배터리와 충전 속도도 좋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선물용으로도 적합합니다. 믿고 구매해보세요.